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라라라라라라라라 레인저스 라인 레인저스 오늘 메인 스테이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원래는 좀 쉬었다가 좀 어, 아이템이라든지 이런 거 더 얻고 한번 가보려고 그랬는데 어, 깨진대요. 어, 모르모르 모르모르 난 모르모르 난 모르. 아, 미안합니다. 아우 극혐이야. 뭐야 이거. 이거 걔 아니야? 메피스토 아니에요? 메피스토 죽고 난 다음에 기계로 환생했나? 어, 뭐야? 어, 모르 모르 난 모르지 모르 모르. 어. 바보가 된 메피스토. 이렇게 해서 모르모르 행성도 깨진대요. 어, 그래서 어떤 덱 구성 가져갈 거냐면요. 어, 일단은 기본 제가 이거 보니까 슈마가 좋아. 음. 그냥 슈마가 좋아요. 그냥 슈마 만들면 다 좋아. 어. 그냥 뭐 오성 육성 뭐 그냥 슈마 만들면 다 좋아요. 요즘 뭐 댄두 저희 생방 시청자분들 중에서 댄 슈마가 또 그렇게 인기예요. 어. 댄 슈마 인기 있고 막 이래서 댄 슈마, 러블리코비 슈마, 막 슈마 그동안 쓰지 않았던 장롱에 박아놨던 슈마들 엄청난 인기입니다. 어, 핵인기 어, 슈마. 그래서 저도 러블리코비 슈마가 있었는데 그걸 버렸더라고 시즌 투 때. 어, <laughs> 시즌 투 때 제가 버려가지고 어, 뭐 디테일 이런 거 보라는데 볼 필요 없어요. 이런 거 그냥 슈마가 좋아. 어, 닥치고 슈마. 어, 뭐 디테일 이거 언제 언제부터 언제 언제 확인하고 언제 할래? 어, 그냥 이것만 보면 돼. 그냥 어, 힘이구나. 그러면 검표시 옆에 천이백팔십육이구나. 어, 체력은 사만 천오백구십육. 이것만 보면 돼. 그냥 뭘 디테일 봐가지고 뭐 이게 물리 공격력은요 이거고요, 마법 공격 이거 필요 없어. 그냥 슈마야. 닥치고 슈마입니다. 어, 닥치고 슈마. 닥치고 슈마 해주시면 됩니다. 닥치고 슈마. 어, 그래서 슈마 제가 러블리코비 버려가지고 어, 요거 할 거고, 뭐 다시 만들라는 분들이 계시는데 러블리코비 다시 만들 바에 그냥 쇼, 솔 슈마 씁니다. 솔 슈마 이천육백사십팔. 아, 공격력 만 칠천백삼십일. 아, 디테일 또 보라니까 디테일 보고 있잖아. 아, 어쨌든 그냥 음, 닥치고 슈마. 어, 스토리. 턱수염을 만들고 싶어 병원에서 엄청 비싼 값에 수염을 시술한 가부. 와, 털 심는 거 비싸요. 어, 여러분들 머리털이든 수염이든 털 심는 거 비쌉니다. 가부 소리구만. 그래서 또 슈마 폭주족 잔 슈마 우리 갓 이멍, 어, 이멍 구이멍이 추천한 어, 폭주족 잔. 어, 폭주족 잔 좋더라고 보니까. 어두운 세계를 친구들과 밤만 되면 길거리 휘젓고 다니는 폭주족. 공격력은 좀 나쁜데 방어력이, 아니 방어력이란다. 방어력도 좋고 체력도 좋습니다. 그다음 회오리 회전 회오리. 어, 공격 곱하기 사백오십 퍼센트. 제가 스킬 중에 제가 갖고 있는 캐릭터 중에 스킬이 백 단위가 넘어가는 거 이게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 어, <laughs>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어, 사백오십이면 사 점 오 배죠. 사 점 오 배면 그래도 사구 삼십육, 삼천육백 때린다는 얘기예요. 그죠? 어, 삼천육백 때린다는 얘기입니다. 아주 좋은 캐릭터다. 좋도다. 어, 좋도다. 그래서 요걸 가지고 모르모르, 난 모르모르, 니 데코승으로 깰 수 있는지 모르모르. 어, 미안합니다. 모르모르. 어, 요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이십오 스테이지에 들어가 보도록 하죠. 아니 한 발 늦었군. 이미 모르모르 행성은 파이몬에게 점령당한 것 같아. 파이몬을 막아내고 옐로우스톤을 꼭 되찾자고. 좋습니다. 이미 파이몬에게 점령당한 모르모르 행성, 모르모르 행성을 다시 아름다운 행성으로 바꿔줘야겠군요. 갑니다. 자, 오늘 오 우리 가젠는 여기 있고, 어, 먹민이, 어, 공병재님, 털뭉치님. 근데 좀 뒤에 있는 분들을 좀 써야겠어요. 뒤에 있는 분들이 왜 저는 소개 안 해줘요? 이렇게 리플이 좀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좀 저 뒤에 있는 분들 한번 볼게요. 막타는 어, 가젠이나 나이 육구 데려가면 되니까. 갓서리는 뭐 어, 그 권, 어, 비케이 박은 애들 중에 비케이 박은 애들 중에 프레디 식스님 계시네. 프레, 프레디를 엄청 좋아하시나봐. 프레디 식스님. 어, 일단 프레디 식스님 한 분하고, 그 다음에 음, 박민주님. 아, 박민주님 푸사봐. 아, 뭐야. 라, 어, 실제 닌겐들이 어, 랄에 으, 옷 입고 있네. 어, 강력한 푸사다. 당첨. 음. 이성준님은 맨날 보여드린 것 같은데 몇 번. 벵골 짱짱님, 어, 오리고기님, 오리고기님 오랜만인 것 같은데, 던스님 뭐 이런 다 보여드린 분들이고, 어, 인디언 브라운. 아, <laughs> 본인이 본인이 직접 그리신 건가요? 어, 대, 어, 또 인화백님 한 분 나오셨네. 또 우리 한화백 이후에 어, 인화백님 나오셨네. 어, 겨털화백 이후에 또 인화백님. 어, 그림 잘 그리셨다. 인디언 브라운 좋다. 인디언 브라운이란 캐릭터가 있진 않죠? 헷갈리네. 아니, 너무 캐릭터가 많으니까. 인디언 브라운이란 캐릭터는 없죠? 여러분들. 이런 캐릭터는 없는 캐릭터죠? 직접 없, 없죠? 어, 창작으로 만들어낸 거죠? 어, 당첨. 인디언 브라운님부터. 인디언 브라운님부터 가봅시다. 어. 인디언 코니가 있고 인디언 브라운은 없다. 아, 강력한 부사. 고맙습니다. 인디언 브라운님 모시고 출동. 모르모르. 이런 캐릭터는 모르모르. 이런 캐릭터 모르는데. 아, 새로운 화백이 등장합니다. 자, 일단은 아니, 잔을 보냈어야 되는데 잔 보내서 지감중력 업그레이드부터 합자. 모르모르는 뭐가 나올까요? 아, 이제 적군 캐릭터들 갖다 갖다 그냥 바꿔 쓰네. 아, 우리 잔 체력이 좋으니까 어, 안 죽죠? 안 죽어요. 우리 울트라 브라운이랑 다릅니다. 그죠? 울트라 브라운이랑 매우 달라요. 잔 잘 버텨요. 잔 한 마리 더 보낼까? 나리! 대포 발사해주고 망상. 어, 모르모르 안녕하세요. 이렇게 적군 캐릭터들 다 바보처럼 만드는지 모르겠어. 아, 라이너님 나를 써주십시오. 어, 썼어요. 고마워요. 어. 아, 회전요리 빵. 좋아요. 회전요리 빵. 슈마들이 스킬도 잘 쓰는 것 같아요. 그죠? 어, 자, 일단 다 보내줍시다. 솔, 우리 솔 선생님. 어, 솔 선생님 갑시다. 솔 선생님 갑시다. 어, 자, 보내주고, 자, 뽑아주고, 회전요리 Thunderstorm. Thunderstorm 딱 써주고, 아이스 쉣. 자, 밀어붙인 다음에, 따따따따. 쉽네. 메인 스테이지가 많이 쉬워졌어요. 그죠? 메인 스테이지가 많이 쉬워졌습니다. 나 맞다, 나와야지. 인디언 브라우니님 도와주세요. 와우, 화토르 뭐 이런 거 많은데? 자, 풀릴 때쯤 무적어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아니야. 약한 분이 아니었는데? 어, 약한 분이 아니었어. 자, 성피 까이기 시작합니다. 성피 까이기 시작하고요. 성피 까이기 시작합니다. 우리 인디언 브라우니님 덕분에 잘 됐네요. 아주 쉽게 깼습니다. 인디언 브라우니님 고맙습니다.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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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ありがとう. 인디언 브라우니님 ありがとう. 빵 문 이미 슈마인데. 음, 고맙고요. 모르모르도 쉽네요. 어, 메인 스테이지 이렇게 쉽게 만들면은 감당이 되나? 어, 벌써 여기 다 가 있어. 어, 그래, 벌써 다 가 있는. 어, 벌써 다 가 있으시네. 너무 쉬우니까 다 깨버리셨구나. 어. 아니, 이렇게 쉽게 만들면 감당이 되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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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셀리 알이야. 어. 셀리 알. 이렇게 쉽게 만들면 이거 메인 스테이지를 이렇게 빨리빨리 내, 내놓으셔야 될 텐데 이거 감당이 되실라나? 그런 걸 길드 레이드나 아레나 이런 걸로 메꾸는 건가? 어쨌든 삼백이십육 스테이지 어, 가보도록 하죠. 이번에 저 뒤에 또 또 저 뒤로 가야겠네 또. 아까 강력한 또 비케이가 계셨는데 어. 어떤 인디언 브라우니님 출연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음, 고마워요. 어, 잠깐만. 아까 그 닌겐 닌겐 라레들 어디냐? 닌겐 라레 하신 분들이 계셨는데, 아, 여기는 안 돼. 마스터 레벨 정도는 가져가야지. 어, 인, 닌겐 라레 푸사하신, 어, 여기 있다. 박민주님. 어, 닌겐 라레 패밀리. 야, 진짜 우리 한번 해볼까? 얘들아. 우리 올드비들 데리고 한번, 여러분들 제 팬카페가 나무 등급으로 등급했던, 나무 가지인가? 가지 등급인가? 업그레이드가 되니까 거기 네이버에서 가지 등급 팬카페들은 정모를 지원해준대요. 그래서 정모 장소 마련해주고 정모 우리 그거 그 팬카페 옷 만들어주고 해준다고 하더라고. 그러면 이 탈, 이 전신 탈이 어 이거를 내가 다 빌릴 테니까 어 이거 입고 지하철 같이 탈 수 있는 사람들 한번 모집합니다. 음. 자신 있으신 분들, 어, 자신 있으신 분들 팬카페에다 남겨주세요. 네. 우리도 한번 찍어보자. 야, 우리 이거 외국, 외국이 아니야? 이거 외국 우리나라냐 이거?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한 건가? 지하철, 우리나라 지하철 아닌 것 같은데? 외국 지하철 아닌가 이거? 어, 우리나라에서도 한번 할 수 있다. 어, 이런 거 한번 어, 보여주자고. 어. 좋습니다. 어째 박민주님 갑시다. 갑시다. Let's go. 아, 일본이야 저게? 진짜? 라리 일본에서 인기 많네. 자, 일단 자 한번 보내줍시다. 아, 라인 짧네요. 괜찮아요. 라인 짧지만 잔이 잘 버텨. 잔잔하게 우리 또 잔잔하게 우리 잔님께서도 잘 버텨줍니다. 잔잔하고 우리 정유리 안 아파. 나, 나 복주 중이야. 이거 봐. 스킬 개 잘 써요. 그죠? 슈마 되면 스킬도 개 잘 씁니다. 야, 이렇게 라인 짧은데 지갑 능력 만렙한 거 또 오랜만이네.
좋고요. 돈 다 차 다 간다. 차 간다. 외전 레오리 간다. Thunderstorm. Thunderstorm. Thunderstorm 타주고 대포 하나 딱 발사해주고 아이스 샷. 아, 인디언 브라우니님. 어, 아까 아쉬웠어요. 어, 인디언 브라우니님. 어, 또 오셨네. 어, 인디언 브라우니님 또 오셨어. 가자. 박, 아유, 누구 이름을 생각 못했다. 이름이 까먹었어요. 아, 인디언 브라우니님이 너무 임팩트가 강해가지고 이번에 모셔온 분, 저 닌겐 라레 저 저분 아이디를 까먹었네. 어, 또 오셨어. 어, come back home. 와, 모르모르 너무 쉽네 이거. 여러분들 슈마 만드세요. 아, 박민주님, 어, 박민주님, 어, 미안합니다. すみません. 음, 박민주님 미안하고요. 네, 박민주님께서 또 잘 도와주셔가지고 또 모르모르 두 번째 스테이지 아주 잘 깼네요. 빵 코인샷. 박민주님 고맙습니다. 아, 우리 인디언 코니님이 너무 임팩트가 강했어. 삼백이십칠 스테이지. 자, 또 뒤로 쭉 가볼까요? 뒤로 쭉 가서 쭉 가서 아까 무슨 그거 있었는데, 어? 삼구삼일 님을 데려갈까? 아니, 삼구삼, 어, 프레디 식스님, 우리 프레디를 사랑하시는 이분 한번 데려가도록 하죠. 프레디 식스님, let's go! 같이 갑시다. 우리 함께 메인 스토리 모르모르를 점령합시다. 자, 잔 보내주시고요. 잔잔하게 잔 보내줍시다. 잔잔하게 잔 보내주시고요. 모든 그냥 슈마가 좋더라고요. 여러분들 슈마만 드세요. 슈마. 칠성이도 육성이도 슈마만 드세요. 슈레들이 이제 나올 군용이 없어가지고 조금 힘들긴 한데 어, 어쨌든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스스에서도 캐릭터들 좀 잘 나오는 편이더라고요. 그죠? 어, 스스, 스스에서 나오는 캐릭터들만이라도 어, 여러분들 슈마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메인 스테이지도 쉬, 쉬워졌으니까 메인 스테이지에서 주는 캐릭터들도 슈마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래서 그 슈마들만 덱 구성 짜고 가셔도 모르모르 깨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일반 스테이지라든지 아니면은 스스에서 주는 캐릭터들만이라도 다 스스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은 막막하신 분들한테 팁을 하나 드리자면 일단 그 슈마들만 만드시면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좀 플레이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플레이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아, 간니언 좋고요. 간니언 좋고요. 라레 썬더 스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셀리 또 써버렸다 이거. 괜찮아요. 우리에겐 프레디 식스님. 아, 프레디 식스님이 오히려 인디언 브라우니님보다 별로, 별론데 내 구성이? 아직도 솔, 솔, 가푸솔을 못 만드셨단 말이야? 어. 자, 그렇지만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워낙 또 세기 때문에 무적아파. 솔직히 슈퍼가드까지 안 써도 되는데, 어. 자, 깃털 낭비하기, 깃털 방, 깃털 낭비 방지를 위해서 무적까지 써주고 쭉쭉쭉 뽑아주면 되겠습니다. 아, 우리 솔, 우리 가푸솔 선생님께서 매우 강력합니다. 강력합니다. 모르모르. 너가 이렇게 강력할 줄 모르모르. 미안합니다.
너무 쉬, 진짜 메인 스테이지가 너무 쉬워졌다. 큰일 났다. 어. 큰일인데. 자, 여기 지금 누가, 누가 여기 있는 거니? 어, 애플아이콘 여기 있구나. 어, 애플아이콘 여기 있네요. 보스전 들어갑니다. 보스전. 자, 우리 오랜만에 가젠 한번 데리고 갈까요? 어, 가젠, 가젠 출동! 가자, 가젠! 출동, 출동. 오히려 뭐 메인 스테이지는 보스전이 쉬우니까, 그죠? 라인 짧은 메인 스테이지가 어려운 거지 보스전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출동. 그래서 제가 지금 뭐지? 그 보물 모으기 때문에 이 밑에 메피스토 주둔지 다음부터 다시 깨고 있거든요. 근데 엄청 쉬워졌어요. 오토, 오토 돌려서 그냥 깹니다. 그리고 어, 한 가지 설명드리자면 그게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한번 처음 깰 때는 오토 기능이 없다가 두 번째부터는 메인 스테이지도 오토 기능이 생기더라고요. 어, 참 그런 거는 만족합니다. 그래서 보물 모으기가 참 쉬워졌어요. 보물 모으기가 제일 쉬웠어요. 쭉쭉쭉. 어우, 저거 뭐야? 사신이야? 그래, Thunderstorm. 손 날려주고 대포 한번 딱 쏘아준 다음에 빵 멈췄을 때 Ice Shot. Freeze. Ice Shot. 가짜는 출동. 우리 길드 삼 번대 대장입니다. 삼 번대 대장. 어, 역시 신캐부터 빵 마흔 클래스. 역시 대장급. 어, 대장급이다, 대장급이다 보니까 신캐들 막 쭉쭉쭉 나오죠. 슈퍼 갓. 그리고 업데이트 되고 나니까 저거 시즌 투 때는 아 이거 별로예요, 뽑, 안 뽑으셔도 돼요 이랬는데 어, 시즌 쓰리 넘어오면서 저거 사기캐 됐더라고. 극혐이야. 저거 사기캐야. 저거 사기캐 됐어요. 저거 있으면 개부러워. 저거 갖고 싶어. 좋더라고 저거. 어쨌든 중보스 일은 아주 무난하게 무난하게 클리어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무난하게. 슈마 만드세요 여러분들. 빰빰. 아, 일 번 대대장은 접니다. 어, 일 번 대대장은 저고요. 이 번 대대장이 나이육구, 삼 번 대가 가짜입니다. 빵! 압둘라! 정말 압도적으로 이기셨군요. 압둘라! 미안합니다. 예, 메인 스테이지가 노잼 되니까 나도 노잼이네. 어, 어, 미안합니다. 어, 사과드리고요. 어. 아니 뭐 좀 박진감이 있어야 재밌지. 그 레이드 영상은 박진감 넘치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오오오오오 이런 게 있는데 메인 스테이지 너무 박진감이 없어요. 그냥 그야말로 기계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게임, 재미가 빠져버린 그런 게임. 음, 안타깝습니다. 어쨌든 메인 스테이지에 모르모르 모르모르. 음. 그래서 여러분들 막막하신 분들은 그냥 스페셜 스테이지라든지 아니면 일반 스테이지 주는 어, 육성들, 칠성, 아니 육성, 칠성 캐릭터들 얻으셔가지고 그거 슈마 만드시면 충분히 모르모르 행성까지는 충분히 깨실 수 있으니까요. 어 이제 뭐 스스도 없고 막 어떻게 캐릭터 얻어요, 가차도 똥망으로 나오고 어떡해요 이런 분들, 어, 일단은 그렇게 일단 그거부터 먼저 손을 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자, 여러분들 앞으로 더 많이 플레이해본 다음에 더 많은 꿀팁이나 정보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라라라라 라인 레인저스 시즌 쓰리 아직까지 노잼이다냥. 다음에 뵙도록 하죠.